아니 피파를 한다고 얘가? 야!
아, 예.
너가 피파를 한다고?
<laughs> 예. 아니, 그, 이제, 아니, 이제 하려고요.
너가 에프씨 온라인을 한다고? 그러니까 에프씨 온라인을 네가 한다고?
아니, 근데, 아니, 티뉴님 에프씨 온라인 잘해요?
아, 너 안 되겠다. 너 내가 너 불법 가해 해줄게. 너
근데 이거 아까 전에 깔았는데 어디에 깔린 거지?
그거는 그 홈페이지에서 들어가야 돼. 로그인을 하고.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티뉴님, 기다, 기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발.
하나,
돌아가는 중. 아! 하나, 둘,
둘, 셋.
셋. 저 에프씨.
아, 빨리 해봐!
아, 진짜! 됐다, 왔다. 다, 다 왔다. 이거 비밀번호 나와도 상관없겠지?
아, 이거 나오면 안 돼!
어? 응.
야, 저거 빨리, 야, 넥슨 저기 홈페이지 들어가봐. 자, 다시 풀 캠으로 돌려야 돼.
예, 어.
풀 캠으로. 야, 다시 그거 너 세팅한 거 다 치워.
아, 진짜, 아, 젠장, 아니, 힘들게 만든데. 아, 진짜. 아니, 이거, 이걸로도 해킹이 돼요?
자생문 너네가 만든 허위 매물이다.
야, 그거 빨리 치워.
너네가.
아니, 이거 제 친구 생일, 츠키 생일인데 안 돼요?
아니, 안 된다고.
생일인데, 아니, 아니, 어, 어디서 갖고, 잠시만요.
야, 야, 주먹아. 응, 구라야.
아, 진, 아, 시간 예?
아, 빨리 다시 세팅해. 다시 열어.
아니, 진짜 왜 이래요? 진짜 순간 시간.
응, 구라야. 다시 열어.
어? 레알 마드리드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예?
그 사람이 아니라 클럽 그 팀 이름이야.
아니, 어쨌든 팀 안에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너 안 되겠다. 야, 너 고향이 어디야? 말하면 안 돼?
그 서울 사람인데요? 저 서울 사람이에요.
아, 서울이야. 그럼 자, 국가 선택 눌러봐.
예.
국가 선택.
국가. 예.
거기서 내려. 대한민국 눌러.
눌렀는데요?
어, 너 그냥 에프씨 서울 해. 저기 에프씨 서울. 자, 오른쪽 눌러.
예.
에프씨 서울, 에프씨 서울 눌러.
예. 어? 김기동이라는 분, 이분은 진짜 들어봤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는 척 하지 마. 그냥 아는, 아무것도 아는 척 하긴 눌러 그냥.
예, 아, 예. 예, 선택, 선택해.
어, 어.
패드, 제 집 패드도 있거든요?
아, 패드 연결해.
패드, 어, 패드 연결해? 패드 연결해?
응.
패드 연결, 패드. 저 어디 갔을까? 잠시만요. 아, 이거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나? 아니, 엄마!
뭘 엄마를 찾고 있어, 씨.
아니, 아니, 내 패드 어디 갔어? 아니, 잠시, 아니, 팀 저녁 드셨어요?
아, 너 때문에 지금 토할 것 같아!
아, 알았어. 아, 잠시만. 아니, 패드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어디 갔어? 강아지가 먹었나?
강아지가, 야, 나 물 떠올 테니까 너 패드 찾아놔, 지금.
아, 예. 엄마, 여기 내가 게임기 같이 생긴 거 못 봤어?
손잡이만 있는 거?
어, 어. 빨리, 빨리 갖고 와봐.
그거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왜?
아니, 어쩐지 없더라.
어휴, 미치겠어.
됐다. 사왔다. 아, 사왔다가 아니고 찾았다.
아니야, 그냥 키보드로 해.
예? 아니, 뭐지? 아니, 이거, 아니, 그, 아니, 나락이 아니고, 이거, 그, 게임기를 선을 뽑으니까 갑자기 이거 피파도 같이 뽑혔어요.
음, 야, 주먹아.
예.
Alt Enter 눌러봐.
Alt Enter.
검색창에다가 프로그램 추가 제거 눌러.
<laughs> 아, 어, 게임 켜지고, 있- 게임 켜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에프씨 온라인 삭제해.
됐다, 됐어요, 됐어요.
해봐, 해봐, 해봐. 자, 해, 시작.
예. 근데 내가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 거지.
서울의 킥오프로 경기 시작됩니다.
아, 젠장.
아, 자책골이군요.
예?
아니 이 새끼 뭐 지, 지 골대로. 야 뭐해 씨! 자, 네 선수들이 다 오른쪽에 있지.
예.
빨강색 선수들이 다 넌 선수들이.
예.
그러면은 저기를 지켜야 되니까 상대 골대가 어딜까요?
그러면 왼쪽? 여, 여, 여기가 지금 제 골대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막아야 돼요. 그럼 어디 쪽으로 가겠어요?
아! 지, 왼쪽으로?
그렇죠. 뭘 눌렀죠?
맞아요? 전 태클, 태클, 아, 태클!
태클 말고 선수를 붙어. 붙어서 S로 선수를 바꾸는 거야. 그렇지.
바꿔. 아, 제가, 야, 이 바보 새끼야!
S가 패스. S.
아, 저한테 하는 말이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아니 천천히 S. 아니 한 번씩 S 하나씩.
아니,
한 번씩 눌러. 한 번씩. 주고 싶은 선수의 방향키를 누르고 S.
아, 아, 예.
S를!
S 눌렀어요.
아니 공을 가지고 있을 때 S가 패스, 공을 안 가지고 있을 때 S는 선수를 바꾸는 거야.
예?
어디야!
예? 뭔 일, 뭔 일이에요? 왜 다 소리 질러?
아, 이 새끼 일부러 이러네.
여보세요?
이 새끼 일부러 이러네.
여보세요?
자, S가 패스인 거 알지? S. 자, S.
예? S 눌러요?
어, 눌러 이제.
예?
주고 싶은 방향키 누르면서 그렇지.
눌러.
주고 싶은 방향키 누르면서 S 그렇지. S 그렇지.
어, 뺏겼다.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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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어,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예?
그런 식으로. 음, 그런 식으로.
어, 어, 뭐야?
넌 내가 피파 적게 해줄게.
예?
어, 너 병 느끼게. 너 아예 그냥 여기 얼씬도 못하게 해줄게. 해봐.
예?
S 누르면서 해.
아니, 아, 뭐야?
그렇지. 잘한다. 음, 잘한다. 잘한다.
아, 으아! 전력질 안 돼!
영점!
아, 제발 한 골만.
한 골만 이러고 있네 이 새끼.
아! 아니, 뭐야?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계속 그대로 해. 그렇지. S 앞으로 S 앞으로 S. 응, 나와. 아, 넌 안 되겠다.
아, 잠시만, 안 돼!
씨, 넌 안 되겠다.
아, 진짜 왜 안 막아줘!
에라 그냥 거라.
예? 예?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오른쪽으로 S. 오른쪽 키 누르고 오른쪽 키 S. 오른쪽 키 S.
예? 아니, 뭐, 어, 가져갔다, 가져갔다.
하라고 했잖아. 하라고 했지. 어, 하라고 했잖아.
예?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지금은?
왼쪽, 왼쪽으로 패스.
근데, 근데 왼쪽으로 한번 가야지 이렇게 갈 수 있으래. 내 거잖아요!
그렇지.
안 돼! 안 돼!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S 했다가, 근데 가져가!
한 번 더. 또. 그렇지.
아!
그렇지.
역사에 기록될
젠장.
그렇지.
경기네.
그렇지.
늘고 있다고요?
어, 늘고 있어, 늘고 있어.
진짜요?
왼쪽으로 S.
왼쪽으로 S 하는데 가지 말고 이렇게 했다가 멀리 멀리 멀리
또 S. 그렇지. 그렇지.
어, 막았다 막았다. 이, 이.
음, 못 막았어. 야, 근데 확실히 잘해주고 있어. 근데 주먹아.
아니 저 이제 저 이제 알겠.
어, 어, 해봐.
저 이제 조금 알겠어요.
왼쪽으로 S.
예? 왼쪽으로 S 한 다음에 다시 보낸 다음에 아!
잘하고 있어 확실히.
예?
맞으면서 장, 성장하는 거야. 맞, 맞으면서.
예.
잘한다 잘한다. 확실히 많이 늘었어 근데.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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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어 가고.
그렇지.
가지마 안돼. 슬라이딩. 아니.
와.
휴. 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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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그렇지.
아니, 이거 슬라이딩은 하는 게 아닌가?
그렇지. 그렇지. S S S S 또 S S S S S S S S S 어 S S S S S S 그렇지.
나한테
S 음 S S S S. 음 잘가. 응, 안돼. 음, 음 구라야. 야, 앞에 살짝 S. 살짝 앞에 S.
S S 뭐야, 왜 그러세요?
S 좋습니다.
예?
이십 대 영 좋아요. <laughs> 이십 대 영. 야, 너 때문에 하이라이트도 없어 씨부라. 이십 골 넣어가지고.
와 진짜 와. 와 상찬아, 이거 대회 안 망치려면 얘 하차 시켜야 된다 이거.
아니 근데 그게 맞아. 내가 지금 살짝 불법 가위를 해줄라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야, 너는 알아서 나가는 게 맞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튜냐, 뭐 너 씨발 삼 점 슛 쐈냐?
그러니까
어떻게 이십 대 영이 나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이게 대회가 피파 대회가 아니고 피링이
어느 정도 재능이 있어야지 신청을 하는 거야. 너처럼 씨부라 무슨 에스 에이도 모르는 미친 새끼 보고 신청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진짜 뭐 이거는 흡수가 될 수 있는 사람을 신청을 하는 거야. 너처럼 대가리 씨발 깡통대가리 하다가 시키는 건 말도 안 쳐듣고 씨부라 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데 미친 새끼야. 이게 대화가 씨발 경기가 진행이 안 된다 미친 새끼야.
박사장 들어와.
와, 나 들어오라네 진짜. 너 미쳤지 주먹아. 뭐 잘못 먹었지? 어?
너 내 인생에 내 눈앞에 다시 뛰지 마. 손. 너 진짜 내, 내 눈앞에 한 번만 더 뛰면 나 진짜 난
아니 왜?
오늘 마미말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또나 또나 마도나 또나 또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돈나 돈나 마돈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